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실사판 쿠키런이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죠. 고! 자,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죠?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네, 화났어요. 지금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오, 달립니다. 부쉈네요. 부쉈어. 부쉈네요. 달립니다. 달립니다. 여러분들 달리고 있어요. 점프하고, 아, 엉덩이 너무 아파요. 엉덩이 너무 아프겠다. 점프하고 슬라이드를 하네요. 근데 이건 슬라이드 안에 그냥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자, 점프해서 먹고, 다시 먹고, 아니구나. 달렸다가 점프하고, 점프하고, 달리고, 오토바이 훔쳤다. 오토바이 훔쳤어요. 오토바이 훔쳤어. 오토바이 훔쳤다고! 나 신고해야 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근데 자기 부모일 수도 있어. 자기 부모일 수도 있고. 자, 나무 올라가가지고 하트 먹고, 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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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해가지고 돌리고, 다시 갔다가, 다시 점프하고, 점프하고, 점프, 또 점프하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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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점프, 다시 점프, 점프, 점프. 뛰다가 고자되면 몰라요. 다시 아래로 내려가고, 또 벽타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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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뛰어내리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점프, 뛰고 뛰고, 허여 허여 허여, 달리고도 달리고 달리고 내려오고, 다시 아래로 내려가고. 거기 올라가면 안 되죠, 아저씨. 저기요. 아, 저기 뭐 거기. 그리고 또 여길 왜 올라가? 여러분들 공사하는 곳으로 올라가고 있어. 너무 위험한 짓인데요, 이거? 너무 위험한데? 오, 사람 위로 뛰었어요. 아무도 모르는 사람 위로. 헐, 헐.
쓰러졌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